흰여울 마을에서 제가 만일에 이 중개를 한다고 하면 저도 아마 이 도로변에 접한 물건 위주로 향후 확장성을 고려해서 도로에 접해 있는 물건을 먼저 추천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오늘 우연치 않게 한번 인터뷰할 기회를 갖게 됐는데요.
네.
여기 흰여울 마을길에서 한복 대여, 의상 대여 같은 거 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아이템을 착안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음.
처음에 경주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그런 문화라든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거기에는 한복 대여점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죠?
좋은 경치의 흰여울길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이제 오고 가고 하고 있지만 한복 대여점을 하는 곳이 없어서 일단 저는 예쁜 경치에는 예쁜 옷이 어울린다고 그렇게 예, 생각을 해서
음. 어.
음.
전통에만 어울린다는 그 틀을 한번 깨고 싶었습니다.
한복 대여점의 주 타겟층은 영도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이 외곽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러 와서 구매하게 만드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아무래도 예, 여기 영도 이제 주민분들도 뭐 타겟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젊으신 분들이라든지 관광객분들이 이제 오시니까 아무래도 예쁜 곳에 와서 사진을 남기고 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나름의 이제 여행지에 더 큰 추억이 예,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특별한 의상으로 특별한 뷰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 이 말이네요.
예. 아, 예, 맞습니다.
뭐 한복뿐만 아니라 다양하겠네요.
한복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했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뭐 교복이라든지 또
예.
음.
다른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의상들은 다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벽이 있던 곳이었던데 철거를 하고 이제 인테리어를 하시는 거네요.
예.
인테리어 컨셉도 다 사장님이 이렇게 고민을 하셨던 건가요?
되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저희가 전공도 아니고 하지만서도 제가 제주도도 포토존이라든지 한번 좀 공부를 해보고자 다녀온
음. 음.
어.
적도 있고.
어쨌든 포토존을 만들어 가지고 계속 사람들이 사진을 찍게 만들고
네.
예.
음.
그것이 인스타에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라가도록 만들고 계속 유명해지도록 만드는.
네.
일단은 여기 안에서 자체 포토존도 지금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고, 흰여울 동굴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계단 위에 올라와서 거기도 이제 사람들이 줄을 서서 많이 찍고 있거든요.
음.
한복을 입고 좀 줄을 서고 또 하게 되면은 또 그런 부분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가게로 찾아오시지 않을까 해서 나중에 바뀔 수 있지만 현상을 해서 또 드려서 추억을 직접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그런 이벤트도 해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예, 그렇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음. 월세가 여기에 한 얼마 정도로 계약하셨는지 공개할 수 있어요?
여기가 이백만 원에 예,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숨만 쉬어도 이백만 원이 계속 나갈 텐데요. 수지타산을 한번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
예. 오게 하고 머물게 해야지 제가 이제 매출이 되고 돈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기획이라든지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월세 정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주변에 커피숍들이 많은데 그거하고 연계해서 비즈니스를
예. 처음에는 이제 한복을 과연 사람들이 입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다면 기획은 제가 잘 되어 있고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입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주로 카페가 많으니까 커피숍에서 커피를 한 잔 먹을 수 있겠죠. 협업이랄까요?
음.
예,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게 좀 필요하겠네요. 예를 들어서 한복 입고 커피 먹으면 뭐 몇 프로 할인 뭐 이런 거라든지 커피 영수증 갖고 오면은 한복 할인 뭐 이런 거.
음.
<laughs>
인테리어 관점에서 보면 기존에 벽이 있던 부분 바다 전망을 이렇게 풀로 볼 수 있게 커팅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쪽이 분명히 벽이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옛날에 지어진 벽들은 이게 다 내력벽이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치게 되면 이게 건물이 내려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에이치빔으로 보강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인테리어 할 때도 이런 부분들을 참고할 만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오래된 구축들은 이렇게 보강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예.
인테리어는 들어오시는 분이 직접 해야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지금 여기 몇 평이에요?
열다섯 평 정도에서 스무 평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 리모델링 비용은 한 어느 정도 책정되었어요?
최소한으로 일단 잡고 있긴 한데 또 아직 이게 좀 견적을 더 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네. 아,
네.
해서 한 이천만 원 좀 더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창업 비용이
예.
네.
인테리어 비용 플러스 보증금 플러스 해가지고 뭐 집기류 뭐 그다음에 뭐
예.
네.
옷 매입하고 이런 거.
네. 크게는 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제 의류라든지 인테리어하고 예, 보증금하고.
네. 네. 보증금하고 한 육천에서 칠천 정도 준비를 하시는 건가요? 대략적으로?
어, 예, 그, 그 외에 또 제가 생각지 못한 금액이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네.
대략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창업비로 보신다.
네.
음,
그리고 수익은 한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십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감히 예상하기보다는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사람이 와서 머물게 만들면 그게 이제 저는 매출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월세 정도를 지금 이제 잘 내고
네. 네.
예, 음,
제 용돈벌이 그거부터 이제 시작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만들어가기 나름이고
예.
네.
또 그보다도 더 귀중한 경험치를 얻으실 거기 때문에 아,
네.
아, 예, 맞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이런 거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예. 좋은 자리를 잡으신 것 같아요.
예.
예.
흰여울 마을길이라는 이 부산의 특화된 컨텐츠, 그다음에 부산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부산시의 이 관광산업적인 그런 면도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창업하려면 이에 국비를 가져온다거나 뭐 그런 노하우는 없으세요?
예. 예. 아, 예, 그런 것도 분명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사업장이 좀 이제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출도 있고 해서 좀
네. 아,
네.
제한이 예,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흰여울길에 이제 한복을 입히는 것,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음.
예.
음. 오픈 예상 시기는 언제인가요?
일단 삼월 중순으로 잡고 있는데 좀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금방이네요.
아무래도 예, 예상치, 예상치 못한 그런 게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아무튼 날씨 풀리면 올 봄 한복 입고 다니는 모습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예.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또 그렇게 이제 만들어야죠.
예, 끝으로 자유 발언 타임, 홍보 타임 한번 드릴 테니까 <laughs> 마음껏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예. 뜻하지 않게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준비된 게 아무도 없어가지고 너무 좀 부끄럽긴 한데 여행 오시는 분들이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오시는 것에 좋은 추억 한 스푼을 좀 얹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 목표고 그 관광객분들이 좋아해 주시면은 저는 거기에서 큰 또 만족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laughs>
<laughs>
뜻하지 않게 굉장히 어, 생생한 이 모습을 전달하게 되었네요.
예, 여기 바로 밑에는 주택이 있고 이 층에서 이제 또 도로가 맞닿아 있어가지고 건물 투자 허가 관점에서 볼 때는 한복점 같은 경우는 판매점이기 때문에 영업 신고나 허가가 필요 없는 업종이라서 건물의 용도와 상관없이 이렇게 좀 자유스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리고 임대를 받는 측면에서도 조금 부담이 덜한 그런 업종일 것 같아요.
음, 음, view가 정말 멋있다, 맞죠?
예, 들어오시는 분이 또 여기에 한복점을 한다는 것도 특이한 부분이고, 땅 모양을 이렇게 활용해 가지고 지어졌는데 이런 건물을 새로 지으려면 건축행위가 쉽지 않거든요. 그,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어져 있는 집들을 내부를 철거를 해서 리모델링해서 수익을 올리는 그런 구조의.
음. 시간이 지나면 상권 가치가 더 높아지면은 평당 금액도 더 높아질 거고요.
예, 그리고 흰여울마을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이런 건물들은 진입로가 없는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건축행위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시세 차익도 얻을 수 있는.
근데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건축행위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제약이 없을 것 같고, 아마 사셨던 분도 그런 부분도 이제 향후의 확장성도 고려해서 건물을 매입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흰여울 마을에서 제가 만일에 중개를 한다고 하면 저도 아마 이 도로변에 접한 물건 위주로 향후 확장성을 고려해서 도로에 접해 있는 물건을 먼저 추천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건축 행위를 위해서는 도로 조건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참 설명을 잘.